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18절로 25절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8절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로써 히브리서 마치도록 하는데, 오늘 히브리서를 마치면서 히브리서 기자가 기도 부탁을 하는 것을 봅니다. 18절을 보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즉 어떤 지도자 있죠. 이 지도자들은 성도님들의 기도에 의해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기도하는데 그 기도 제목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하노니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선한 양심이 있는 줄 우리가 확신하는데, 그 선한 양심이 계속해서 지속되어서 끝까지 선한 일을 계속 끝까지 그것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교회 지도자들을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도자들을 공격해서 넘어뜨리면 그 영향력이 실로 매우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그렇게 지도자들에게 유혹하고 여러 가지 것들로 그렇게 넘어뜨리려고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처음에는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선하게 행하려고 처음에는 그렇게 열심히 했고 그렇지만 그것을 끝까지 선한 일을 행하다 끝까지 은퇴할 때까지 그렇게 하시는 분이 참 너무나도 복된 것이죠. 그만큼 그렇기가 힘들다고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사명을 다 이렇게 하신 분, 묵묵하게 끝까지 처음 사랑을 끝까지 그렇게 하신 그런 지도자들을 보면 참 존경의 마음이 들 정도로 끝까지 선한 양심을 저버리지 않고 선한 일을 끝까지 한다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의 기도가 필요하다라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시대는 고난의 시대였습니다. 고난의 시대에 교회 지도자들에게 더 큰 환난과 핍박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에 맞서서 끝까지 싸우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 부탁을 합니다. 두 번째 기도 부탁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희를 좀 만나고 싶다. 그 만날 기회를 하나님께서 열어달라고 그렇게 기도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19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너희를 만나고 싶다. 만나고 싶은데 어떻게 만나고 싶냐면 속히 만나고 싶다라고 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속히라고 하는 말을 또 반복합니다. 19절에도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라고 속히라고 하는 말이 이렇게 쓰였습니다. 23절에 보면 23절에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속히 속히라고 하면서 너희를 빨리 만나보고 싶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고난의 시기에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 지도자들이 고난 가운데 용기가 필요하고 고난 가운데 은혜가 필요한 그 성도님들을 만나보고 싶은 것입니다. 속히 만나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기도에 의해서 세워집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 교회가 견고해집니다. 기도가 끊기면 교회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새벽 제단을 쌓고 기도로 이 성전을 채워주시는 여기 오신 모든 성도님들이 너무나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고 흡족한 그런 분들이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기도를 통하여 세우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자를 위하여 기도 부탁을 할 뿐만 아니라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지도자들이 기도합니다. 기도의 내용이 20절과 21절에 있습니다. 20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 평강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의 시기에 하나님 평강을 주시옵소서. 이들이 고난 가운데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고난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평강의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해야 합니다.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합니까? 먼저 평안을 주시옵소서. 그분들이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육체가 연약합니까? 영혼이 힘듭니까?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 환경이 어렵습니까? 먼저 무엇을 구합니까? 그분들에게 평강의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옵소서, 평안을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이 평강을 주실 능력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능력이냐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그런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그런 능력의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그 성령의 능력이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성령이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임해서 고난 가운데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고난 가운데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고난 가운데서도 평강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같지 않고 세상에 주는 그런 종류의 평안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평안이다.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이 평안을 받아 누려라 라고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평안은 무엇입니까? 그 평안은 단순히 마음이 안정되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 그 평안은 고난 가운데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박해 가운데서도 용기를 잃지 않는 그런 평안입니다. 그러한 평안은 성령의 능력으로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성령의 능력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능력으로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두 번째 기도 제목, 성도를 위한 두 번째 기도 제목이 뭐냐면 21절, 우리 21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입니다. 시작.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무엇이냐면 자기 뜻을 행하게 해달라고. 자기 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즉 하나님이 즐거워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고난과 맞서 싸우게 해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그런 기도 제목입니다. 이 시대의 문맥을 딱 적용시키면 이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해달라고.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일을 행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인데, 그것이 뭐냐면 고난 가운데서도 모이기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모여서 예배하고 고난을 직면하고 고난을 맞서 싸워서 고난을 견디게 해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그 문맥에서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두 기도 제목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능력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고난을 직면하게 해 주시옵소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고난을 견디되 고난 가운데서도 평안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크고 작은 여러 가지 고난들이 연속된 삶입니다. 우리의 삶은 광야 같은 삶입니다. 이 삶 속에서 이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제 힘으로는 이 인생을 도저히 살아낼 자신이 없습니다. 제 힘으로는 이 고난과 같은 광야길을 도저히 한 발자국도 걸어갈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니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성령의 능력을 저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고난을 피하지 않고 고난과 맞서 싸우며 용기 있게 하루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고난 가운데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평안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늘 기도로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문안합니다. 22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간단히 썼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더 하고 싶은 말이 많겠습니까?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에게 알라. 디모데가 감옥에 갇혔다가 이제 풀려났습니다. 이걸 좀 알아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하게 인도해 주신다. 용기를 가져라 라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지만 이렇게 디모데가 놓인 것을 기억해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해결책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문안하는 것입니다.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하면서 아주 애틋한 심정이 있습니다. 내가 속히 가고 싶다. 너희를 만나고 싶다. 왜 이렇게 애틋한 감정이 있습니까? 그것은 함께 고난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는 6.25였습니다. 이 전쟁 중에 전우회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같이 이 전쟁을 하면서 그런 동료들이 얼마나 그 우정과 그 사랑과 그런 것이 얼마나 그렇게 강할까요? 같이 한 목표를 가지고 죽음을 맞서 싸우면서 한 목표를 가지고 함께 연합해서 이 전투를 했던 그 전우회가 얼마나 강할까요? 일종의 전우회입니다. 이것이. 일종의 거룩한 영적 전쟁을 하는 전우회가 얼마나 강한지 모르겠습니다. 교회는 그렇게 전우들이 모인 곳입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세상에 살면서 정말 영적 전쟁을 아주 치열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에 탁 왔는데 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전우애를 느끼는 것입니다. 저분들도 저분들의 삶에서 치열하게 영적인 전투를 하면서 복음 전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그렇게 어려움 당하고 그걸 갖다가 이렇게 겪으셨구나라고 하면서 그런 마음이 있으면서 교회에 탁 모여서 어떻게 지내셨냐고 라고 하면서 내가 오늘 일주일 동안 저는 이렇게 싸우면서 영적인 싸움을 싸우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은혜 주셔서 그래서 제가 이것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간증들이 막 넘쳐나는 교회. 그러면서 끈끈한 전우애, 거룩한 영적 전쟁을 치른 사람들이 모여서, 거룩한 성도님들이 모여서, 거룩한 영적 군사들이 모여서 이렇게 할 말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영적 전쟁을 한 전우들이 모인 곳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교회가 단지 동호회 모임이 돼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은 아닌 것입니다. 또한 교회가 자기의 양심을 위로받기 위해서 에이, 나만 이런 줄 알았더니 보니까 저 집사도 저렇게 살았구만. 아유, 나만 이런 줄 알았더니 보니까 저 장로도 저렇게 살았구만. 에이, 뭐 괜찮지. 이렇게 패잔병들이 다 모여서 양심을 위로받는 곳이 되면 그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전우애로 똥똘 뭉친 그런 곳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셔서, 아니 저 장로님도 하나님께서 저렇게 인도하셨구나. 아, 저 권사님도 말 들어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그래, 하나님은 선하셔. 하나님은 살아계셔. 하나님은 디모데를 풀어주셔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실 거야 라고 하면서 이 영적인 나눔들이 충만한 이 교회, 이런 교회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 정말 나의 자녀들이 잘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교회가 있기 위해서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가 우리 모든 교회 위에, 한국 교회 위에 충만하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마지막 절을 한번 한 목소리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5절입니다. 시작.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제 히브리서를 마치면서 히브리서 기자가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끝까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을 하며 또 성도님들이 고난과 맞서 싸워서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평강을 잃지 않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기도하며 또 문안하는 장면을 봅니다. 전우애로 똘똘 뭉친 그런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가, 세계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모든 교회에 충만하게 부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세상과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여 영광 돌리는 모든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